안녕하세요. 유터널 티비 스티브입니다. 아, 오늘은 제 블로그와 유튜브에 그 내용을 기재를 했었는데요. 아, 이 유튜브 영상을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영상에서는 영상과 음악만 있었는데요. 아, 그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작성해 보았습니다. 아, 그 유튜브 영상에 그 에어프라이어를 그 리뷰를 했었는데요. 이 부분은 이제 개봉기를 먼저 준비를 했었는데 사실 개봉기를 어 먼저 <laughs> 오픈을 하지 못하고 그 사용기부터 올렸던 상황입니다. 그래서 닭갈비에 대해서 요리하는 부분을 이제 좀 팔 케이 영상으로 작성을 좀 해봤고요. 그 곧 개봉기도 어 좋은 영상과 뭐 블로그 내용으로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 닭갈비를 요리를 하면서 그 다른 게 여러 가지 이제 수동 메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선택 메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생선구이로 해서 이렇게 시간을 맞춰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해 보았는데, 어, 그 에어프라이어를 이제 전혀 사용하지 않았던 그런 그 바-, 방법에서는 보면은 이 부분을 요리를 하기 위해서는 뭔가 후라이팬이나 이런 부분을 조리를 하거나, 지금 이제 생 닭갈비를 넣은 상태에서 조리를 한 겁니다. 이렇게 종이 호일을 넣고, 어, 그렇게 해야 되는데, 어, 지금 보면은 이제 에어프라이어라는 거를 사용을 해봤는데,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, 어, 타사 제품들 뭐 매우 좋겠지만, 어, 다양한 이런 툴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이용을 했는데, 어, 맛 또한 아주 좋은 것으로 지금 들고요. 이제 지금 요 다양한 요리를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영상으로 좀 볼 예정입니다. 예, 잠시 이제 그 제가 작성을 했던 뭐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면요. 네, 요거는 뭐 제 영상이니까 이제 큰 화면으로 봐도 될 것 같은데요. 네, 이렇게 조금 그 아마 그 에어프라이어를 이제 사용하거나 아니면 사용을 하실 거를 궁금하신 분들에게 요리를 했을 때 어느 정도 이렇게 보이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앞으로 그 조금 더 다양한 사용기와 그 다음에 아직은 올리지 못한 개봉기도, 어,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유터널티비의 스티브였습니다. 다음에 좀 더 더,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